파이썬 입력 방식에 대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로부터 값을 입력받는 대표적인 함수로는 input 함수가 있습니다. input 함수는 사용자로부터 값을 입력받아 변수로 할당한 후에 다른 코드에서 처리할 수 있도록 해주는 매우 유용한 함수입니다. input 함수의 괄호 안에 텍스트 문자를 넣고 호출을 하게 되면요, 사용자에게 어떤 내용을 입력하라는 그 텍스트 문자, 즉 메시지를 입력할 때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사용자는 값을 입력하고 엔터 키를 누르면 입력이 종료됩니다. 여기 화면의 코드를 보겠습니다. input 함수 안에 문자열이 있죠. 이것이 이제 사용자에게 보여줄 메시지고 우리는 이것을 프롬프트라 부릅니다. 여기서는 무엇이든 입력해 주세요라고 했는데 이 코드를 실행을 하게 되면요, 출력창에는 무엇이든 입력해 주세요라고 하고 멈춥니다. 즉 사용자의 입력을 기다립니다. 커서가 깜빡이고 있을 건데요. 여기에 숫자 5를 넣어서 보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5를 반환하죠. 여기 프롬프트 메시지로 사용한 무엇이든 입력해 주세요 대신 화면에 좋아하는 숫자를 입력해 주세요 라고 보여주게끔 코드를 한번 수정해 보십시오. 화면을 멈추고 수정해 보십시오. 대충 이렇게 되겠죠. Input에 좋아하는 숫자를 입력해 주세요 라는 메시지를 넣고 실행을 하면은 출력에는 좋아하는 숫자를 입력해 주세요 라고 하고 커서가 깜빡일 겁니다. 여기에 3을 입력해서 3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제 우리가 input 함수를 쓰는데도 프롬프트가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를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필요할 때마다 화면을 멈추고 한번 입력해보고 따라해 보십시오. 첫 번째가 그냥 input 괄호 열고 괄호 닫고, 즉 메시지가 없이 실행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실행을 해보면요, 화면에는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고 그냥 커서가 깜빡깜빡하고 있을 것입니다. 여기에다가 파이썬을 입력해 보십시오. 그럼 이렇게 출력이 되고 종료가 될 건데, 사실 이 경우는요, 그냥 커서만 깜빡깜빡하기 때문에 사용자 입장에서는 무엇을 해야 될지 전혀 모릅니다. 그래서 input 함수를 쓸 때는 주로 메시지를 프롬프트로 사용합니다. 두 번째 예시처럼 이렇게 이름을 입력하세요. 즉 여러분이 원하는 값을 입력받기 위해서 사용자가 이해할 수 있는 메시지를 프롬프트 메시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코드를 실행하면요, 입력을 하세요 하고 이제 커서가 깜빡이면서 사용자의 입력을 기다릴 겁니다. 그럼 여기에 이제 우리가 파이썬이라고 입력하면은 이렇게 파이썬을 출력하죠. 만약에 input 함수를 실행하고 값을 기다리고 있는데 사용자가 값을 입력하지 않고 그냥 enter나 리턴 키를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그 결과 값은 빈 문자열입니다. 이 말은 나중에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데요. 우리가 나중에 불린에 대해서 배울 때 참과 거짓을 배웁니다. 조건문에서는 조건문이 참이면 실행을 하게 되고 거짓이면 실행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무 값도 넣지 않을 때 반환하는 빈 문자열은 거짓으로 취급되기 때문에 이것을 가지고 적절한 어떤 처리 코드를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지금 값을 입력해 왔는데요. 우리가 입력한 값은 어디로 가는 걸까요? 대화형 모드에서는 그냥 바로 답으로 줬죠. 그죠? 그런데 사실 우리는 프로그램에서 무언가를 입력받았다면 그 값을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려면은 우리는 변수를 사용해야 됩니다. 앞의 코드에서는 입력한 값을 저장할 변수를 사용하지 않았죠. 하지만 변수를 사용하면 사용자가 입력한 값을 저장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변수 x를 사용해서 입력한 값을 저장합니다. input하고 좋아하는 숫자를 입력해 주세요 라고 했죠. 그리고 사용자가 입력한 값은 어디에 저장되나요? 변수 x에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출력을 하죠. 당신이 좋아하는 숫자는 x입니다. 즉 어떤 수를 입력하든지 그것이 출력이 되겠죠. 여기에서는 11을 입력했고 그래서 당신이 좋아하는 숫자는 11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input 함수를 통해서 사용자로부터 값을 입력받았고요. 이 11이란 값을 변수 x에 저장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11이란 값에다가 5를 한번 더해 보겠습니다. 5를 더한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16이 나올까요? 이렇게 5를 더했더니 오류가 납니다. 타입 에러가 나고요. 여기에는 이제 더하기가 있기 때문에 문자열로 더하는 데는 문자열이 필요한데 너는 integer를 넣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게 뭔 말인가요? 한번 입력받은 값의 자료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타입 사용해서 x의 자료형을 확인한 결과 x는 문자열입니다. 즉 문자에다가 숫자를 더했기 때문에 덧셈 연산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오류가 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할 것은 input 함수를 통해서 사용자로부터 입력받은 값은요, 어떠한 값이든 모두 문자열 형태로 처리된다는 사실입니다. 타입 클래스를 사용하지 않고 우리는 육안으로 입력값을 확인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예를 보면요. 이름을 입력하세요 라고 하고 이제 name이라는 변수에다가 이름을 입력받았습니다. 그리고 name의 값을 대표 형식으로 출력을 해보면은 홍길동하고 따옴표로 묶여 있죠. 그래서 우리는 문자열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숫자를 한번 입력받아 볼까요? 나이를 입력하세요 라고 하고 숫자 19를 넣었습니다. 이것을 변수 age에다가 할당을 했는데 age의 값을 대표 형식으로 출력해 보니까 어떻게 되나요? 19가 출력이 되었지만 따옴표로 묶여 있죠. 그래서 변수 age의 자료형은 문자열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input 함수를 간단히 요약 정리하겠습니다. input 함수는요, 사용자로부터 값을 입력받을 수 있는 파이썬 함수입니다. 그리고 input 함수를 실행하면 즉시 커서가 나타나서 사용자의 입력을 기다립니다. input 함수의 괄호 안에다가 문자열 값을 넣으면은 사용자로부터 입력받을 때 해당 문자열을 출력할 수 있습니다. 화면 중간에 있는 예시를 한번 보시죠. 이 중에 첫 번째 예시는 input 괄호 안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하고 실행을 하면요, 화면에는 그냥 커서만 깜빡이게 됩니다. 이런 경우는 사실 좋지 않다고 제가 조금 전에 설명을 드렸죠. 두 번째 예시를 보면요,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물음표라는 문자열 값을 input 함수 괄호 안에 넣고 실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출력을 이렇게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물음표 하고 그 다음에 커서가 깜빡이고 있습니다. 이 커서에다 사용자는 어떤 값을 입력하겠죠. 이렇게 하면은 사용자는 어떠한 값을 입력해야 하는지를 알기 때문에 정확하게 원하는 값을 입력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사용자가 값을 입력한 후에 Enter 또는 Return 키를 누르면요, 요 입력 함수 실행은 종료가 됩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입력한 값을 변수에 저장할 수 있는데, 이때 input 함수가 사용자로부터 받은 값은 모두 항상 문자열 형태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그리고 만약에 사용자가 아무런 값도 입력하지 않고 enter나 return 키를 누르면은 빈 문자열을 input 함수가 반환하게 되는데요. 이 빈 문자열의 의미는 거짓, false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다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나중에 boolean 할 때 설명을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의 주제는 파이썬에서 입력하는 방식 중 사용자로부터 값을 받을 수 있는 input 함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